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이제 얘기를 할 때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어, 그 사람 참 그릇이 커, 아니 그릇이 작아, 이런 표현 쓰잖아요. 어, 그래서 그릇이 크다 작다라는 거를 나누는 기준은 뭐 그 사람의 어떤 인품, 그리고 그 사람이 남을 대하는 어떤 배려심, 그리고 일을 처리하는 능력, 그리고 뭐 또 어떤 거 있을까요? 막 어떤 큰 어떤 위기의 상황이 닥쳤을 때 그거를 의연하게 탁 이제 맞서서 처리하는 거, 뭐 이런 걸 보고 뭐 그릇이 크다 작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릇이 큰 사람이 일단 좋은 사람인 거 맞죠? <laughs> 칭찬받아 마땅한. 그리고 그릇이 작다는 거는 아, 좀 아쉬운 그런 점인 거죠. 그 사람에 대한 칭찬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릇이 작다는 거는. 그래서 그릇이 크게 하는 그 근본 어떤 원동력은 뭘까요? 그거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얘기하는 건데요. 뭐 에너지는 물론 이제 육체적 에너지, 정신적 에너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육체적 에너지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막 높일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너무 답이 뻔히 나와서 오늘은 다루지 않을 거예요. 뭐 육체적 에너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원래 그 사람이 사실 타고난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뭐 좋은 거 먹고 어떤 이제 이런 게 육체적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이고, 우리가 오늘 함께 이야기할 내용은 정신적 에너지. 그릇이 크다? 얘 어떤 그런 밑받침이 되는 그 정신적 에너지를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데, 이 에너지를 어떻게 이렇게 확 올릴 것인가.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지금 백이라고 그러면 그거를 이백 이상으로 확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왜냐하면 그렇게 에너지를 올리면 내 그릇이 커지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나의 어떤 성취감이 높아지는 거고, 또 목표를 더 크게 세울 수 있는 거고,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내가 살면서 행복해지니까. 그래서 정신적 에너지의 어떤 지수를 높이는 거는 어, 내 인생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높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내 에너지 이백 퍼센트 올리기, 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아, 시간을 이렇게 일, 이 부로 나눠서 두 가지씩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너무 분량이 이제 길다고 그 출퇴근 시간에 보시기에 힘들다는 어떤 그런 구독자들 의견이 있으셔서요. 이렇게 한번 일, 이 부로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보시고 일, 이 부로 나누는 게 더 편리하신지 댓글 달아주시면 이제 긴 영상은 이렇게 절반씩 잘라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내 에너지를 이백 퍼센트로 늘릴 수 있는 방법. 첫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기. 그게 첫 번째입니다. 아, 원하는 게 있어야, 원하고 바라는 게 있어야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공부를 하고 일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활동을 하는데 우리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런데 그게 목적이 없이는 그게 잘 되는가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 대학에 갈 거야. 아니면 이번에 어디 뭐 어느 학교에 꼭 가고 싶어. 그래야지 공부를 하는 그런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목적도 없으면 사실 에너지가 생길 일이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 그 택시 딱 타서요. 어, 그 앞에 이제 기사분께서 어디 가십니까? 라고 얘기하면 글쎄요, 어딜 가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요. 어디라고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명동 가주세요. 뭐, 그, 서현역 가주세요. 뭐 어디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고속버스 터미널, 그 다음에 기차역에서 이렇게 그 매표소에다가 이렇게 들이, 들이밀고 어, 어디 부산 가는 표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그 매표소 앞에 있다가 글쎄 어디 딱히 가고 싶은 데는 없는데 어디를 가나 내가? 이렇게 하면은 목적을 찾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어떤 의욕적인 에너지를 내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반드시 뭐 내가 지금 어떤 꿈을 갖겠어, 뭐 뭐가 되겠어, 이런 게 아니라도 돼요. 그런 뭐 목적, 목표에 대해서 어, 난 사실 뭐 꿈 같은 거는 뭐 그렇게 없어요 지금 딱히, 이런 분들도 사실 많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중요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뭔가 하면 이게 뭐 어떤 꿈은 아니라고 해도 내가 원하는 삶이 있잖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난 정말 행복해지고 싶어. 나는 이렇게 행운이 이렇게 막 자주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아니면 나는 남들한테 존경받고 싶어. 아니면 나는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좋은 친구들이 주변에 많았으면 좋겠어. 뭐 지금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이 일 말고 어떤 어떤 일을 하고 싶어. 지금은 당장 아니더라도 내년쯤에 뭐 라든지 해서 내가 어떤 원하는 그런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아, 난 이런 거를 원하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본인이 정확히 알아야지 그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내가 원하는 건 이런 이런 거야. 그런 게 생겼으면 좋겠어. 돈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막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막 이런 거. 그렇게 내가 원하는 게 있어야지만 에너지가 저절로 이제 생겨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그런 원하는 것을 어, 생각을 해서 그게 나하고 어울리는가? 이거를 갖다 자꾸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주변에 그 만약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 행복해지고 싶고 어, 인기 많은 사람이 되고 싶어.
이렇게 만약에 그 생각을 했다고 쳐요. 원하는 게 난 그런 거야. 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고 어, 내 스스로 행복해지고 싶어. 그러면은 주변에 찾아보는 거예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그거랑 어울리는 사람, 막 그 뭐 행복하고 그런 주변의 인기를 누리는 어떤 사람을 이렇게 찾아보면 그 사람이 그럴 만한 어떤 아우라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이제 딱 느끼는 거죠. 아, 저렇게 어, 내가 원하는 거를 내 스스로 어, 생각을 해야지 그게 이렇게 딸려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 나는 어, 정말 해, 행운이 이렇게 막 따르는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하면 정말 그 행운하고 이렇게 친해지는, 왜 유유상종이라고 하잖아요. 행복, 행운, 그 다음에 돈, 뭐 부자, 뭐 또 어떤 건강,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유유상종이에요. 그거를 원하고 끌어당기는 어떤 나의 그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지 나한테 어 친구네, 동족이야 이러고 이제 끌려오는 거죠. 그래서 뭐 돈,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행복해지고 싶어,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사람들, 만약 돈이 많, 많고 싶어 그러면 그 막 부자들의 어떤 그런 뭐, 뭐 영화나 어떤 또 뭐 영상이나 아니면 책이나 이런 걸 많이 봐서, 아, 부자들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은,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은 이런 특성을 갖고 있구나. 이걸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니까 그럼 이거를 끌어당기도록 내가 노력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 거기에 맞는 에너지가 점점점 나한테 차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난 부자가 되고 싶어 라고 하면 부자의 언어, 부자의 생각, 부자의 태도, 그 다음에 부자의 어떤 말 습관, 어떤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그대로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부자의 에너지가 내 스스로 어 이렇게 자가 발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제가 이렇게 만들어낸 어떤 이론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 내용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조사해 본 결과 어 근본적으로 어떤 이런 노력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부자의 말투, 습관, 어떤 그런 생각, 이런 것을 어 계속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서 그 기운을 끌어당기는 것. 행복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그래야지 내 에너지가 스스로 자가 발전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긍정적으로 나를 어떤 그런 꾸미는 형용사, 나를 꾸몄으면 좋을 만한 형용사, 어 뭐 아름다운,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홍길동이라고 한다면 뭐 아름다운 홍길동, 아니면 돈이 많은 홍길동, 행복한 홍길동, 나를 꾸며주는 단어는 어떤 걸 내가 원하고 있나를 정확하게 어 생각해서 이렇게 딱 정해서 그거를 위해서 어 내가 스스로 노력하는 거. 그게 에너지를 높이는 첫 번째 스텝입니다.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요, 인생의 포인트 쌓기예요. 인생의 포인트 쌓기. 인생의 포인트 쌓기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 나는 지금 이렇게 살면서 내 인생에 어, 포인트를 적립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한번 지금 점검을 함께 해보시자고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왜 우리 어디 이제 커피숍 같은 데 가도 그렇고 우리 카드 써도 그렇고 포인트가 이렇게 누적되잖아요. 그래서 돈을 쓰면 포인트 누적시켜주고, 아이스크림을 사도 포인트 이렇게 누적시켜주고, 막 열 개 뭐 도장 찍으면 뭐, 뭐 무료로 하나 주는 이런 거 사실 많잖아요. 인생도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서 포인트라는 건 뭔가 하면 어, 남들한테, 남들한테 어떤 그런 선, 좋은 일을 베품으로 해서 내 인생의 포인트를 쌓는 거죠. 그게 결국 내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뭔가 하면요, 무조건 포인트 쌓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포인트를 쌓는, 인생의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남을 축복하는 거랍니다. 축복. 그래서 어, 사실 그런 데 대해서 별로 평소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뭐 남이 잘 되면 막 배 아프거나 <laughs> 이런 경우 사실 많아요. 그 나랑 라이벌이었는데 그 친구 굉장히 잘 됐고 나는 막 찌그러져 있으면 그거 사실 좋을 사람 없죠. 그런데 인생이 그렇지 않대요. 포인트를 많이 쌓아야 결국 내 에너지가 막 이백 퍼센트로 확 늘어서 결국 내 인생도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인생으로 끌고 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정말 무조건 남을 축복하세요. 그래서 누구도 만나면은 아 정말 아 이렇게 잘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막 잘 됐다 그러면 진짜로 정말 아우 정말 너무 잘 된 기쁩니다. 축하드려요. 이게 정말 진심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누구와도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나는 스스로 나의 길을 가는 거기 때문에 누가 누구랑 비교해서 뭐 나랑 더 잘 됐다고 그래서 뭐 그걸 씁쓸해하거나 <laughs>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원리를 깨달으면 무조건 남들을 축복하면 그게 나의 에너지로 온다는데 그게 나한테 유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바삐 바삐 축복하시자고요. 그리고 칭찬해주고. 그래서 이제 무조건 축복하고 어, 무조건 칭찬하고 보면, 보는 사람들마다 그 제가 지하철을 탔더니 어떤 그 이제 할머니가 이렇게 타고 오셨어요, 앞에. 그러니까 옆에 있는 어떤 그 학생이 이렇게 벌떡 일어나갖고 그 할머니한테 아 여기 앉으시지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왜 보통 그러면 아 고마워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말잖아요. 그런데 그 할머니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고마워요 학생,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 강연을 막 준비하다가 그 얘기를 탁 듣고서 지하철에 듣고서 저분은 저분은 이 원리를 미리부터 알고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남을 축복하는 거죠. 그야말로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그 할머니 정말 진심이신 것 같았어요. 원리를 알고 계시는 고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뭔가 하면 어, 인사 같은 경우도 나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서 남한테 인사하는 거, 포인트 쌓는 인사 뭔가 하면요, 아, 애썼어, 수고했어, 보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막 그 윗분들 직장 상사 이제 뭐 끝나고 가시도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에너지를 높이는 그 말이 아니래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어, 그 대신 그, 그건 더 이렇게 피로도를 높이는 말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고생했어요, 애썼어요 이런 말은 뭐라고 하냐면요, 이제 부하 직원이 이제 뭘 하고 이제 갈 때, 아, 오늘 그거 참 잘했어, 그거 되게 멋있더라, 그렇게 하니까, 어우, 오늘 멋졌어 김대리, 고마워, 이렇게요. 이렇게 인사하는 게 나의 에너지를 그 사람한테도 좋고 나의 에너지를 높이는 그런 인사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도 인사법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을까요? 무조건 감사하다는 말 많이 하기, 다른 사람들한테. 그게 내 인생 포인트 쌓는 가장 방법입니다. 포인트 막 많이 쌓으면 좋잖아요. 결국 나한테 좋은 거니까. 그 포인트가 결국 내 에너지가 되고 어, 나에게 행운이 오고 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럼 많이 많이 쌓아야 되는 거죠. 우리 막 포인트 자랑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고맙다고, 고맙다고 수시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어, 또 어떤 건가 하면 뭘 도와드릴까요? 난 당신을 도와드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라는 자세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 쌓는 방법이에요. 우리 보통 이제 회사에서나 어디 조직에서 보면, 아, 저 사람은 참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해, 이런 사람, 이게 무슨 일 있으면 어, 저 사람은 도와줄 것 같아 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저 사람은 참 이렇게 그 남 도와주는 거에 인색해, 이런 사람 있잖아요. 인색한 사람은 자기 포인트 못 쌓고 있는 사람이고요. 어, 딱 보면 뭘 도와드릴까요? 이 자세가 딱 돼 있는 사람은 포인트를 많이 쌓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 뭘 도와드릴까요? 우리 예전에 그 직장에서 그런 분 계셨어요. 이렇게 가서 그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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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장일 때 그분이 한 부장님 정도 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면 부장님이신데도 이렇게 일어나요, 자리에서. 그래서 이렇게 서 있는 다른 부하 직원들하고 눈높이를 맞추시는 거죠. 이렇게 앉아갖고 왜 이렇게 안 하고, 그러면 딱 일어나서 하시는 분이 말씀이 뭔가 하면 뭘 도와드릴까요? 그렇게 말씀하신 분 계세요. 지금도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분은 인생 포인트 쌓는 법을 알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인생 포인트 많이 쌓기 위해서 뭘 도와드릴까요? 항상 준비된 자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소한 거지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식당에 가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식당에 가서 먹고서는 무조건 맛있다고 얘기를 해야 된대요. 그럼 맛이 없는 식당은 어때요? 막 왜, 아, 진짜 정말 양심도 없다 이런 식당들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는 안 가면 된대요. <laughs> 그 다시는 안 가면 된다고 그 자료에 있어. 그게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예, 저도 사실 식당에 가서 좀 많이 이렇게 투덜거리는 편이었거든요. 그리고 식당 되게 가리고, 그런, 저는 유난히 진밥을 되게 가려요. 그래서 한 식당에 가서 밥이 질었다 하면 이제 그 식당 이제 안 가는 거예요. 그 식당은. 그리고 어, 불만이 생기고. 그런데 식당에 가서 만약에 음식이 맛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 여러 가지 이것저것 나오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맛있는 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맛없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아 이거 별로야, 아 이거 진짜 진짜 별로다 이 집 이거 라고 하는 순간 별로인 일들이 저한테 막 어머 동족이다 이러고 막 끌려 이렇게 막 다가온대요. <laughs> 무섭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 별로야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 중에 그나마 제일 나은 거를 고르는 거예요. 골라가지고 아 뭐 감자 샐러드, 반찬으로 나온 감자 샐러드, 밥도 질고 막 찌개도 짜고 막 다 별로야. 근데 아 별로야 이러면은 별로인 게 나한테 올까봐 내 인생 포인트 쌓느라고 아 이 집은 감자 샐러드가 참 맛있네 이렇게 하고 종업원들한테 비록 아주 친절하지 않더라도 아 고맙습니다. 내 포인트, 내 포인트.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그런 태도가 습관이 되면 나의 에너지를 이백 퍼센트 높이는 그런 두 번째 스텝이 됩니다. 자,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이 부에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